사고 현장을 실시간으로 파악했던 시간이 언제입니까?
저희가 9시 19분에 YTN을 통해서 처음으로 그 인지를 하고
오늘 국정원도 그렇고 대통령 비서실도 그렇고 국가안보실도 그렇고 YTN 뉴스를 통해서 이 참사에 대해서 처음으로 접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어, 저도 의원님과 공감합니다만은 사실 앞으로 이 재난통신망이 확실히 되면 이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만은 지금 상황 하에서는 오늘날 SNS라든지 신문, 방송 이런 것이 많이 발달돼서 사실 행정기관이 상황을 파악하는 것보다도 더 빨리 그런 보도기관에서 하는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더 개선돼서 국가재난통신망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서실장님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그럼 YTN이 그날 맹골수도에서 세월호가 빠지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4월 16일 10시 정도에 대통령께 보고를 드렸죠.
그렇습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상황이
제1차장님이 보고하셔도 됩니다.
예, 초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YTN을 그 일이 발.
9시 24분에 안보실에서 전 직원에게 이제 문자를 보냅니다. 그리고 10시에 서면으로 대통령께 보고를 합니다. 그 사이 40분 동안 우리 실장님께서는 어떤 조치를 취하고 계셨는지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그때는 그 테레비를 통해서 상황이 진행되는 걸 보고 또 우리 정부 비서실에서도 지금 진행 상황을 얘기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황을 그냥 모니터링만 하고 있다가 10시에 일보를 정확하게 봤습니다. 네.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다음에 국민들이 이것도 국가냐 이런 비탄에 젖은 한숨을 토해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엄청난 사태가 난 것은 첫째는 가장 나중에 탈출해야 될 선장 선원들이 제일 먼저 탈출하고 직원들, 그 우리 선원들, 저 우리 승객들을 대피시키지 아니한 것이 첫째고 탐욕에 젖은 기업이 배를 잘못 고치고 평의를 어겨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 국가 공무원들의 여러 가지 태만과 적폐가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해주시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오전 10시 15분에 대통령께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지시를 하셨다고 금방 보고를 하셨습니다. 단 한 명의 인명피해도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 선내 객실 등을 철저히 확인하여 누락되는 인원이 없도록 할 것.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10시 15분은 결과적으로 타임라인을 구성해서 보면은 사실상 거의 배가 완전히 뒤집어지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이때 이런 지시를 하십니다.
사건 발생하던 시간에 어떤 일을 하고 계셨습니까?
저희가 그날 오전에 저희가 실무조정회의라고 그래서 회의를 가졌습니다.
NSC 실무회의 중이셨죠? 그 자리에 누가 누가 참석했습니까?
예, 그래서 그, 그 회의가 9시 저희들은 한 25분경 끝났습니다.
6시부터 시작해서요.
아니, 8시, 8시 반부터 시작을 했어요.
8시. 예. 청와대 그 회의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건이 딱 벌어진 그 시각인데 그 자리에 계신 분 중에 어느 누구도 상황을 인지하지 못했습니까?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회의가 9시 25분경 끝났고, 아, 그때 저희가 이제 문자를 받고서는 바로 복귀를 해서 상황실에 들렸습니다.
25, 24분에 문자를 받을 때까지는 전혀 모르셨다.
아, 그렇죠. 저희가 뭐 몰랐죠. 회의를 8시 반부터 회의를 했습니다.
그 자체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참 안타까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후에 어떤 문제가 또 발생되더라도 이런 일이 재발되겠구나. 대한민국이 이런 나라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는 것 같습니다. 기관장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도와주는 사람들이 다 있었을 텐데 그 사람들이 전혀 모르고 모든 사람들이 국정원을 포함해서 YTN을 통해서만 인지를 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일단 납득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회의하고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는 얘기입니다.
대- 예. 예.
인지를 하지 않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건 회의라는 거는 예전에 다 예정이 돼서 모이는 거지 그때 무슨 사고 날까 예견하고 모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김 의원님께서 하신 말씀은 제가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예, 모였을 때 그 얘기들이 그러면 그 회의를 하고 있는데 북한이 핵을 쏴도 우리 회의 안건과 다르니까 뭐 그 논의로 안, 넘, 안 넘어갈 겁니까? 회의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 아니죠.
그런 논리가 아니죠. 그런 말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예.